제가 챗GPT한테 물어봤는데 달리기하고 48시간 이내에는 냉찜질이 좋고 통증이 완화되고 그 이후에는 온찜질이 좋대요. 달리기를 하고 나서 혈류량이 많아지고 염증세포가 유입이 된대요. 그렇게 되면 이제 통증이 생기는 건데 이 냉찜질을 하면 혈류량이 줄어들고 혈관이 수축되니까 염증세포 유입이 줄어든다고 하네요. 이게 되게 과학적인 거였어. <laughs> 그리고 발가락 보면 발톱을 좀 짧게 잘라주고 또 뭐였지? 카보나가 아무래도 발가락에는 좀 안 좋대요. 그래서 당분간은 쿠션화를 쓰라고 저한테 신발 바꿔보라고 알려주신 분이 계셨거든요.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또 발가락이 아프면 내리막은 좀 조심하라고 해요. 할 수 있는 거 다 해봐야죠 뭐.
안녕, 오래간만에 반갑습니다. 오늘 코스를 달려와요. 네, 부상 없이 오래 달리는 게 최고다.